여러분 안녕하세요. 도덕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모세의 기적이라고 불리는 구급차 길터주기 영상을 보면서 나보다 남을 생각하는 마음이 중요함을 배워보았습니다. 이번 단원에서는 협동에 대해 배우고 있죠? 협동이란 무엇이죠? 마음을 모으는 것입니다. 같이 함께 하는 것입니다. 영상을 한 개 시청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좀비같이 생긴 사람들이 긴 숟가락을 들고 자기만 먹으려고 아등바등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서로 먹기 위해 싸우다가 결국 숟가락이 부러지고 말았죠. 그런데 어떤 사람이 숟가락이 부러진 사람에게 자신의 긴 숟가락을 내밀었습니다. 자기만 생각하던 이기적인 마음을 다른 사람을 위하는 이타적인 마음으로 바꾸니 모두가 음식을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 영상에서처럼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럿이 있을 때 더 큰 힘을 낸답니다. 오늘은 협동의 소중함을 깨닫고 생활 속에서 실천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협동할 때 가져야 하는 마음가짐에 대해 알아보고 활동 이로 여럿이 있을 때 어떤 힘을 낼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활동 삼에서 이번 사 단원을 마무리해 봅시다. 활동 일. 협동의 마음가짐입니다. 여러분 학예회를 할 때나 연극 발표를 해본 경험이 있나요? 그런 학교 행사에서는 항상 주인공과 주인공은 아니지만 주인공을 받쳐주는 조연들이 있기 마련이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영상을 한번 살펴봅시다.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던 이십여 년 전, 나는 우리 학교를 대표하는 무용부 단원이었습니다. 그해 여름방학에 있을 전국 무용대회에 출전하기 위해 우리는 봄부터 숲속의 작은 무도회라는 제목의 발레를 준비 중이었습니다. 제목 그대로 숲속 친구들이 무도회를 열게 된다는 내용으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문제가 생기지만 함께 힘을 모아 어려움을 이겨내고 즐거운 무도회를 연다는 교훈이 담긴 무용극이었습니다. 학기 중에는 발레 기본 동작을 익히는 데 열중했고 여름방학을 며칠 앞두고는 본격적인 연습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발레극의 주인공은 단 한 명.
어, 부럽다.
주인공 친구를 제외하고는 모두가 풀벌레나 꿀벌, 나비 같은 초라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나 또한 숲속의 요정이라는 조연이었습니다. 주인공을 빛나게 해주는 역할이라고는 하지만 일단 조연이라는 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연습을 하면 할수록 주인공 친구를 향한 질투와 불만은 커져갔습니다. 분홍 발레복을 입은 그 친구와 달리 마치 밀림 속 타잔처럼 너덜너덜한 ip사귀 치마를 입어야 하는 것도 몹시 불만족스러웠습니다. 더군다나 무용 선생님의 편애 또한 우리들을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주인공 친구가 틀리면 다음부터 잘하라는 말 한마디가 끝이시면서 우리들의 사소한 실수는 절대 그냥 넘어가는 법이 없이 콕콕 집어내셨습니다.
너희들 동작이 또 틀렸잖니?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보자.
조연인 것도 서러운데 조그만 실수에도 꾸중을 들어야 하니 자연히 주인공 친구가 미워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불만 속에서 무사히 연습을 마치고 마침내 무대에 오르던 날, 우리는 속상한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각자의 역할에 맞춰 최선을 다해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주인공 친구가 점프를 하다가 다리를 삐끗하는 실수를 했을 때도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단합된 모습으로 분위기를 한껏 띄웠습니다. 무용 선생님의 엄격한 지도 아래 더 많이 연습하고 더 많이 노력한 우리 조연들은 환상적일 정도로 호흡이 척척 맞았습니다. 우리의 하나 된 모습은 심사위원들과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우리에게는 뜻깊은 추억을 만들어줬습니다. 단결하고 화합하는 모습에 가장 큰 비중을 둔다는 심사 기준에 따라 무사히 공연을 마친 우리 학교는 큰 영광을 안게 됐습니다.
단합된 모습으로 아름다운 공연을 선보인 행복초등학교가 최우수상을 받게 됐습니다.
상을 받고서야 깨달았습니다. 선생님이 그토록 우리 조연들을 다그치셨던 이유를. 세상을 빛내주는 것은 화려한 주연이 아니었습니다. 주인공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 뒤에서 묵묵히 일하는 숨은 조연들. 그들이 진짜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선생님은 가르쳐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빛나는 성공 뒤에는 훌륭한 조연이 있다는 진리를 말입니다.
무용대회가 남긴 가르침을 보고 생각해 봅시다. 무용대회를 준비하면서 어떤 문제가 있었나요? 조연을 맡은 친구들이 주인공에게 질투를 느껴 자신의 역할에 불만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그걸 극복하고 열심히 연습을 했죠. 조연이지만 조금이라도 틀려도 선생님이 꾸중하시면서 열심히 연습을 시켜주셨어요. 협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만 생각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도 함께 생각해야 합니다. 아, 나는 풀벌레 같은 조그만한 역할이니까 그냥 대충 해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 팀을 위해서 열심히 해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좋겠어요. 학급에서 협동을 할 때 어떻게 행동했나요? 잘한 점이나 반성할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 선생님이 학교에서 모둠 활동을 할 때 보면 모둠 활동에 서투르고 부족한 친구가 있더라도 응원해주고 친구가 할 수 있는 찾아, 일을 찾아서 역할 분담을 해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 친구들을 보면 정말 보기가 좋죠.
부족하고 서툰 친구라고 내버려두고 선생님한테 와서 선생님 쟤 아무것도 안 해요. 쟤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라고 하는 것보다 부족한 친구라도 우리 모둠원이라고 생각하고 함께 조금이라도 참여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게 협동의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내가 모둠 활동이 어렵거나 시시하다고 생각해서 안 하는 친구도 내가 안 하면 다른 친구들이 곤란해진다는 생각을 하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참여하는 것이 협동하는 마음가짐입니다. 자, 여러분 영상을 멈추고 무용대회를 준비하면서 있었던 문제와 협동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과서에 적어보세요. 이번에는 협동의 힘에 대해 알아봅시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활동들은 학교에 와서 친구들과 활동물들을 나누면서 또 몸을 부대끼면서 해야 하는 활동들이어서 선생님이 협동의 힘을 느낄 수 있는 영상을 한 가지 준비해 보았어요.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 평창에서 동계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이때 혼자 하는 개인전이 아니라 네 명이 팀을 이루어서 하는 쇼트트랙 계주 경기를 시청해 보겠습니다. 하얀색 옷을 입은 선수들이 우리나라 선수들이에요. 우리나라 선수들이 일 등 하기를 기원하면서 영상을 시청합시다.
지금 뭐 각 팀의 네 명의 선수, 모두 네 팀, 열여섯 명의 선수가 이 링크장 안에서 돌아가기 때문에 선수들끼리의 그런 엉킴이나 이런 것 부분도 굉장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자, 우리 선수들이 안쪽에 모여서 화이팅을 외치는 모습인데요. 이 모습이 가장 보기 좋죠.
그렇죠. 그렇죠.
자, 우리나라는 심석희 선수가 일 번 주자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최민정 선수가 이제 이 번을 준비하겠죠.
네.
자, 여자 계주 삼천 미터 준결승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스물일곱 바퀴를 돌아가는 경기이기 때문에 자, 선수들이 이어서 한 바퀴를 돌자마자 이제 최민정 선수에게 배턴을 밀어줬고요.
부담 가질 필요 없습니다. 네. 자, 육 번 최민정 선수.
지금 타고 있는, 네, 지금 타고 있는 이 선수들이 바로 마지막 주자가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번 주자가 참 중요하죠.
네, 일, 이 번 주자가 한 번씩을 더 타기 때문에 일, 이 번 주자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유빈 선수가 이어받았습니다.
네, 이어서 안쪽에서 김혜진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네.
자, 지금 순위 변동이 일어났는데 이럴 때 빨리 캐치를 해서 맞춰 나가는 것도, 아!
넘어졌어요. 자, 빨리 바톤 터치를 해서 자, 최민정 선수가 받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최민정 선수가 일단 따라가는데요.
자, 경기 초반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우리 선수들 스피드가 충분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빨리 따라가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김혜진 선수 바로 이어서 받아주고요.
그렇습니다. 자, 긴장하지 말고, 자, 우리 선수들 조금씩 조금씩 아직 남아있는 바퀴수는 여유가 있습니다.
네. 자, 괜찮습니다. 충분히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에요.
그럼요. 스물한 바퀴가 남아있습니다.
네. 자, 김혜진에 이어서 심석희 받았고요.
자, 우리 선수들 서서히 속도를 끌어올리면서 일단 붙어줘야죠. 자, 심석희 선수. 사실 지금 이제 거리 차이는 약 반 바퀴가 조금 안 나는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자, 눈에 띄게 갖다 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그렇죠.
괜찮습니다.
서서히 거리를 좁히면서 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자, 이유빈.
자, 이유빈 당황하지 말고.
지금 이유빈 선수의 왼발 스케이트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데요.
네.
자, 안전하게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최민정.
자, 다시 한번 최민정 이어받았습니다. 자,
자, 최민정 선수가 스피드가 좋기 때문에 크게 크게 타면서 스피드를 올리고 있죠.
자, 최민정이 따라가 봅니다. 자, 최민정이 따라가면서
이어서 김혜진 선수.
자, 최민정.
자, 많이 갖다 붙였어요.
그렇습니다. 최민정이 상당히 많이 지금 거리를 많이 좁혔습니다.
자, 김혜진.
거의 반바퀴 차이가 났었는데 이제 한 코너 차이가 나거든요.
그렇습니다. 앞에 보여요.
자, 많이 따라왔습니다.
앞에 보이면 금방 갖다 댑니다. 우리 선수들.
그렇습니다.
보이면 자, 거의 붙였죠.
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괜찮아요.
대한민국 다 따라왔어요.
자, 심석희.
다 따라왔습니다. 자, 심석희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자,
자, 이제 가시권이에요. 남아있는 바퀴수 여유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유 있어요.
열세 바퀴 남아있어요.
우리 선수들.
열세 바퀴 남아있고 다 왔습니다.
네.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자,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선수들.
자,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는 뒤에서 이따가 찬스가 보이면 하나씩 나가주면 돼요.
그렇습니다.
자, 세게 밀어주고요. 자, 최민정.
자, 최민정이 다시 한번 삼 위로 삼 위까지 올라섰고요.
자, 최민정이 삼 위까지 올라섰고요. 자, 우리 선수들 지금 마지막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주자 순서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렇죠.
이 부분을 생각하면서 침착하게 해야 됩니다.
네.
자, 김혜진.
자, 계속해서 삼 위권을 유지하면서
자, 이 위 안으로만 들어오면 되기 때문에 그러면 결승 진출입니다.
그렇죠. 네.
무리할 필요 없어요. 자, 김혜진.
자, 김혜진이 안쪽으로 인코스 잡으면서 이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 위까지. 자, 좋아요.
자, 그리고 심석희.
자, 심석희. 자, 이대로 안전하게만 가면 됩니다. 무리할 필요 없어요.
그렇습니다. 자, 오히려 선두까지 치고 나가는 심석희입니다.
자, 이 위까지. 그렇죠. 찬스가 보이면 바로 나가는 우리 선수들. 자, 이유빈.
자, 이유빈 괜찮습니다. 여유롭게 편안하게. 자, 이제 남아있는 바퀴수 여섯 바퀴가 남아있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마지막 주자가 누가 될지도 생각해야 됩니다. 마지막 주자는 반드시 두 바퀴를 타야 하기 때문에 누가 될지도 잘 맞춰야 되고, 아, 안쪽에서 지금 네.
자, 조심해야 돼요. 안쪽에서 충돌이 있었는데 다행히 비껴났습니다.
자, 거리가 많이 벌어졌거든요.
네,
이제부터는 안전하게 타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대한민국이 선두, 그리고 캐나다가 그 뒤를 잇고 있는데요.
자, 최민정에 이어서 이유빈이 바톤을 이어받았고요.
네,
자, 이제 남은 바퀴 수는 세 바퀴.
세 바퀴. 자, 마지막 주자를 누구로 할 것인지. 마지막 바퀴는 무조건 두 바퀴를 돌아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마지막 심석희 선수가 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대한민국의 에이스 심석희.
이제 심석희, 심석희가 두 바퀴를 해결해야 됩니다. 자, 안전하게, 노련하게 들어가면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습니다. Final lap, final lap.
마지막 바퀴.
심석희가 오히려 거리를 이만큼을 벌이면서
네, 좋아요. 그대로 들어가면 돼요. 안전하게 심석희 결승 진출.
이대로 결승 진출.
네.
아, 대단.
자, 역시 믿고 보는 우리 선수입니다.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아, 제가
네. 네.
경기를 잘 보았죠? 우리나라 선수들이 일 등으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그런데 경기 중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한 선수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만약 이 경기가 계주 경기가 아니라 그냥 개인 경기였다면 넘어진 저 선수는 일 등으로 따라잡을 수 있었을까요? 어려웠을 것 같아요. 우리 같은 팀 선수가 넘어지자마자 바로 터치를 해서 돌아가며 조금씩 조금씩 따라잡는 모습을 보았을 거예요. 우리 팀원이 실수하더라도 포기해버리고 그 선수 탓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맡은 역할을 충실히 하며 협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우리 국가대표팀이 열심히 협동을 하니 넘어졌는데 일 등도 하고 올림픽 신기록도 세웠어요. 정말 대단하죠? 이번엔 여러분이 집에서 할 수 있는 협동하는 간단한 실험입니다. 집에 부마, 부모님이 모아놓으신 일회용 나무젓가락이 많이 있을 거예요. 나무젓가락을 가져와서 한 개 이렇게 부러뜨려 보세요. 툭 하고 잘 부러지죠? 이번엔 두 개, 이번엔 세 개. 두 개, 세 개가 될수록 손에 힘이 점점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여섯 개를 부러뜨려 보겠습니다. 힘을 엄청 주고 있는데 잘 안 부러지네요. 한 개를 부러뜨릴 때와 비교했을 때 어떤가요? 훨씬 부러뜨리기도 어렵고 힘이 많이 듭니다. 이렇게 혼자일 때는 약하고 금방 무너질 수 있지만 사람도 여럿이 모여서 협동을 하면 강하고 튼튼하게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습니다. 집에서 나무젓가락 한 개와 나무젓가락 여러 개를 부러뜨리면서 드는 힘을 비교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단원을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멈추고 일, 이, 삼 빈칸에 들어갈 말을 적어보세요.
다 적었나요? 자, 일 번 땡땡은 서로 마음과 힘을 합친다는 뜻입니다. 공동체 생활에서 꼭 필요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협동이죠. 두 번째, 협동을 잘하려면 어떤 마음가짐들이 필요할까요? 보기에 나와 있는 것에서 서로 존중하는 마음 필요한가요? 맞아요. 서로 존중하는 마음이 필요하고 또 맡은 역할을 다하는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가짐도 필요하고 우리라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필요합니다. 이 네 가지가 협동하기 위해서 가져야 할 마음가짐이에요. 자, 협동을 하면서 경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협동과 경쟁은 서로 어떤 관계를 이루어야 될까요? 맞습니다. 협동과 경쟁은 서로 경쟁 관계가 아니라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협동에서 경쟁을 할 때 나만 잘하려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 팀이 잘 해낼 수 없죠. 나도 잘하고 너도 잘하고 서로를 배려하, 배려하면서 조화로운 관계를 이루어야 합니다. 스스로 되돌아봅시다. 자, 여러분이 사단원을 공부하면서 협동의 의미와 중요성을 설명할 수 있으면 별 다섯 개 색칠을 하고 어, 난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하면은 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자, 한번 스스로 체크해 보세요. 협동하는 방법을 익혀서 생활 속에서 잘 적용하고 있으면 별 다섯 개. 여러분 집에서 협동하는 가족하고 협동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리고 협동할 때 문제가 생기면 내가 끝까지 이겨야지 라고 생각하는지, 아, 내가 한번 양보해야지, 내가 먼저 사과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지도 되돌아보세요. 그리고 협동하는 생활을 꾸준히 실천하고 있는지도 되돌아봅니다. 나 혼자 잘해야지 라고 생각하지는 않는지 생각해보세요. 더 잘하기 위한 나의 다짐, 나는 앞으로 협동하는 마음을 갖기 위해서 어떻게 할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지 나의 다짐도 적어보세요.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는 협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배움 공책에 이번 단원에서 배운 단원 마무리 일, 이, 삼 번을 또박또박 적으며 마음에 새겨보세요. 다음 단원에서는 하나이지만 나뉘어 있는 민족의 나라, 북한과의 통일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